안녕하세요. 부동산에 관한 한 여러분의 베프가 되고 싶은 공인중개사 김혜주입니다. 네, 오늘은 상가임대차보호법 보호 대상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상가임대차보호법에 대해서 이모저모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내가 그 모든 경우에 다 해당되진 않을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궁금한 사항을 꼭 집어서 찾아보실 수 있게 주제별로 조금 나눠서 짧게 짧게 질의응답식으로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상가임대차보호법 보호대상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먼저 사무실, 공장, 법인도 보호 대상이 되나요? 궁금하셨을 거예요. 상가가 되는 건 알겠어요. 상가가 되는 건 알겠는데 사무실도 되고 공장도 되고 법인도 될까요? 궁금하셨을 텐데요. 네, 됩니다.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의 대상이 되는 건물에서 그걸 영업용으로 사용하는 임차인은 모두 법의 보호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사무실은 당연히 사업자 등록하고 영업용으로 쓰는 거니까 되는 거고요. 공장이나 만약에 창고를 단순히 제조하고 보관하는 데만 쓴다면 그건 영업용이 아니니까 그건 보호 대상이 안 되겠죠. 그런데 공장을 제조도 하면서 영업도 같이 이루어지는 곳으로 사용한다면, 영업용으로 사용한다면 보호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법인은 어떨까요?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는 개인만 보호를 받지 법인은 보호를 못 받잖아요. 하지만 상가임대차보호법에서는 상가 건물의 임대차인지 아닌지, 영업용으로 사용하는지 아닌지가 중요한 것이지 개인인지 법인인지는 상관없습니다. 사업자 등록만 할 수 있으면 모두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어린이집, 교회는 어떨까요? 그러니까 어린이집, 교회는 영업용으로 사용하는 것도 아니고 사업자 등록을 할 수도 없기 때문에 보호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무허가 건물의 임차인은 어떨까요? 무허가 건물의 임차인도 영업용으로 사용한다면 다 보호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업자 등록을 못하기 때문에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이 없는 것이죠. 이 대항력이라는 것은 내가 임차하고 있는 도중에 만약에 매매로 임대인이 바뀌었어요. 임대인이 누가 와도 나는 계약기간 끝까지 이 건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주장할 수 있는 것이 대항력이거든요. 그런 대항력을 하려면 사업자 등록이 필요해요. 그리고 우선 변제권이라는 것은 만약에 내가 임차하고 있는 이 건물이 경매로 넘어갔어요. 경매로 넘어가면 그 경매 대금이 그 우선순위에 따라 차례차례 변제가 되잖아요. 배당이 되는데 내 사업자 등록 날짜가 그 우선순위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사업자 등록 날짜가 없으니 우선 변제권도 없는 것이죠. 이 두 가지를 못한다 뿐이지 나머지는 다 보장을 받습니다. 그렇다면 계약갱신 요구권이 10년이라는데 내가 10년이 지나도록 계속 그곳에서 장사를 한다면 더 이상 상가임대차보호법의 보호를 못 받나요? 라고 궁금하신 분 계실 텐데요. 계속 법의 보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갱신 요구권이 10년이니까 더 이상 갱신할 수 있는 권리가 없어졌다 뿐이지 나머지는 다 보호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사업자 등록을 안 하고 내가 그냥 임차를 하고 있다면 그럼 보호를 못 받나요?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업자 등록이 필요한 게 두 가지라고 말씀드렸죠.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은 없습니다. 나머지는 다 보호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상임법에서는 적용대상 환산보증금이 정해져 있다는데 일정 보증금 이상은 보호가 안 된다고 들었거든요. 정말 아무것도 보호가 안 되나요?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상임법은 주택임대차보호법과 달리 보호 대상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택은 임차인이면 주임법으로 다 보장을 해주는데 상임법은 일정한 금액 이하의 보증금을 가진 임차인, 그러니까 약간 약한 임차인을 더 많이 보호하겠다는 거고, 큰 보증금을 갖고 있는 큰 월세를 내는 그런 임차인은 덜 보호하겠다는 취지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정해져 있는 상임법에 정해져 있는 적용 대상 규정을 보면 서울은 9억 원이고 부천은 6억 9천만 원입니다. 근데 이때 이 보증금이 그냥 보증금만 하는 게 아니라 주임법에서는 그냥 딱 보증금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내가 만약에 2억에 보증금 2억에 월세 100만 원이라면 나는 보증금 2억의 임차인이 되는 것인데 상임법에서는 다르게 적용합니다. 그래서 환산보증금이라고 부르는 것이고요. 내가 만약 1억, 보증금 1억에 월세 200만 원을 내는 그런 임차인이라면 그 월세 200만 원 곱하기 100을 합니다. 곱하기 100을 해서 그럼 2억이 되죠. 그 2억과 원래 보증금 1억을 합쳐서 나는 3억의 환산보증금을 가진 임차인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계산을 해요. 그래서 이 기준이 이제 조금씩 상임법이 개정될 때마다 조금씩 높아지고는 있는데, 그래도 지금 현재 부천이라면 6억 9천만 원이거든요. 6억 9천만 원이라면 보증금 1억에 월세 590만 원 정도, 그 이상은 적용 대상이 아니라고 봐야 되겠죠. 하지만 상임법 적용 대상 환산보증금을 초과한다고 해도 다 못 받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 세모를 표시해 놨죠. 뭘 보장해 주나 하면 대항력과 10년 갱신 요구권과 권리금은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요 세 가지는 중요하죠. 이 세 가지 권리도. 그러니까 환산보증금을 초과하는, 그러니까 월세를 많이 내는 그런 임차인도 대항력과 10년 갱신 요구권, 권리금 이 세 가지는 보호받을 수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상가임대차 보호법의 보호 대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기에 궁금하셨던 분들 제가 꼭 집어서 대답을 해드렸죠. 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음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부동산 베프 공인중개사 김혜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